역대기하 이십오 장. 아마샤가 치리하기 시작할 때 이십오 세였으며 그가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을 치리하였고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으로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주의 목전에 옳은 것을 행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왕국이 그에게 견고하게 서자 그가 그의 부왕을 죽인 그의 신하들을 죽였더라. 그러나 그가 그들의 자녀는 죽이지 아니하여 모세의 책의 율법으로 기록된 대로 행하였으니 이는 주께서 율법에 명령하여 말씀하시기를 아버지를 자녀로 인하여 죽이지 말고 자녀를 아버지로 인하여 죽이지 말며 각 사람은 자기 자신의 죄로 인하여만 죽을 것이니라 하신 것이라. 또 아마샤가 유다를 함께 모으고 온 유다와 베냐민의 그들 조상의 집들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웠으며 이십 세 이상을 계수하여 그 중에서 전쟁에 나가 창과 방패를 다룰 수 있는 선별된 사람 삼십 명을 얻고 또 이스라엘에서 일백 달란트에 십만 명의 힘센 용사를 고용하니라. 그러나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오 왕이여, 이스라엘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소서. 이는 주께서 이스라엘 즉 에프라임의 모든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나 왕이 만일 가시려거든 가셔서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께서 왕을 원수 앞에 쓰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께는 도우실 권세도 패하게 하실 권세도 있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기를 그러면 내가 이스라엘 군대에게 준 일백 달란트를 어찌하랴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하기를 주께서는 이보다 훨씬 많이 왕께 주실 수 있나이다 하더라. 그러자 아마샤가 그들 즉 에프라임에게서 그에게 온 군대를 분류하여 귀향하게 하니 유다를 향한 그들의 분노가 심히 맹렬하였으며 그들이 크게 분노하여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그 아마샤가 스스로 힘을 기르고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소금 골짜기로 가서 세일 자손 일만을 치니라. 살아남은 일, 다른 일만은 유다 자손이 사로잡아 바위 위로 끌고 가서 바위에서 그들을 내던지니 그들 모두가 산산조각이 났더라. 한편 아마사가 자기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못하게 돌려보낸 군대의 병사들이 사마리아로부터 벳호론까지 유다의 성읍들을 기습하여 그들 중에서 삼천 명을 치고 많은 탈취물을 취하였더라. 아마사가 에돔인들을 살육하고 돌아온 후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그의 신들로 삼아 그 신들 앞에 절하고 분향하였더라. 그러므로 아마사에 대하여 주의 분노가 발하여 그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셨으니 그가 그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왕은 왕의 손에서 그들 자신의 백성도 구해낼 수 없는 그 백성의 신들에게 구하시나이까 하니라. 선지자가 왕에게 말하는데 왕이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네가 왕의 조언자가 되었더냐.
그치라. 어찌하여 네가 맞아야 하겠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말하기를 왕께서 이 일을 행하시고 나의 조언에 경청하지 아니하셨으니 내가 하나님께서 왕을 멸하기로 결정하신 것을 아나이다 하더라. 그때 유다의 아마샤 왕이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보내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하니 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이 유다의 아마샤 왕에게 보내어 말하기를 레바논에 있는 가시나무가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에게 보내어 말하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아내로 주라 하였더니 레바논에 있는 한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말하기를 보라 내가 에돔인들을 쳤도다 하며 네 마음이 너를 높여 자랑하게 하는도다. 이제 네 집에나 거하라. 어찌하여 네가 참견하여 너도 해를 당하고 너와 유다를 함께 멸망시키려 하느냐 하더라. 그러나 아마샤가 들으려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이라. 그들이 에돔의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겨주려 하셨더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올라갔으니 유다에 속한 벧세메스에서 그와 유다와 아마샤 왕이 서로 대면하였는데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그들이 각자 <clears throat> 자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요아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의 아마샤 왕을 잡아 예루살렘으로 데려갔으며 예루살렘 성벽을 에프라임 문에서부터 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에 오벳에돔과 함께 있는 모든 금과 은과 모든 기명들과 왕궁에 있는 모든 있는 보물들을 취하고 인질들도 취하여 사마리아로 돌아가니라. 유다의 요아스 왕의 아들 아마샤는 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 십오 년을 살았더라. 아마샤의 나머지 행적의 처음과 마지막이 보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아마샤가 주를 따르는 데서 돌아선 후 무리가 예루살렘에서 그를 대적하여 모반하니 그가 라키스로 도망하였더라. 그러나 무리가 그를 뒤따라 라키스로 사람을 보내어 거기서 그를 죽이니라. 무리가 그를 말들 위에 싣고 가서 유다 성읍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하였더라. 아멘.